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준준스토리의 유리입니다. 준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마스크로 눈을 가리고 콜라랑 사이다 둘 중에 마셔볼 건데 아빠랑 김서준이 컵에, 아니 안 보이는 컵에 담아서 준다고 해요. 먹어가지고 맞힐 수 있을까요? 아니면 못 맞힐 수 있을까요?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! 맛있겠다. 일단 먹어볼게요. 이렇게 눈을 가려보았는데 왠지 강도 같지 않나요? 어쨌든 먹어봐서 콜라인지 사이다인지 한번 맞춰볼게요. 사이다 아닌가? 사이다야, 사이다! 맞아요? 뭐지? 사이다 아니야? 또 사이다네. 또 사이다만 주세요. 다른 것도 주세요. <laughs> 콜라요. 이번에는 코를 막아봤어요. 한번 먹어봐서 맞춰볼게요. 예예. 사이다요. 그냥 다 콜라에, 아니 콜라. 사이다요. 사이다요. <laughs> 이렇게 해보았는데 소감을 한번 발표해볼게요. 뭐냐면, 먼저 처음에는 코를 안 가렸었잖아요. 그때는 냄새도 같이 맡아가지고 쉬웠는데 코를 가렸을 때는 냄새를 못 맡아가지고 잘 못했어요. 첫 번째는 코를 사용했지만 두 번째는 코를 사용하지 못해서 한 개를 틀려버리고 말았어요. 슬퍼요.
난 좋아요.
네, 어쨌든 재미있었고 여러분들 해보면 저도 기분이 좋겠어요. 해보면 여러분의 소감도 댓글로 남겨주면 좋겠어요. 그러면 구독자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. 안녕.
안녕.
지금 10시에요. <laughs>
우와, 우라, 우라, 우라.